트레이닝 해볼게요. 음. 자, 그리고 미코상이 어, 드디어 패치로 인해서 다시 진짜 거대하게 바뀌었답니다. 그러면 이제 말이 달라지는데요. 아, 제발. 오! 뭐야! 잠깐만. 그, 그. 공방이 최고의 구십팔 퍼센트 신오의 돌을 사용해보자! 자, 그란돈보다 크다고 합니다. 그란돈. 그란돈과 비교를 하면 달달하겠고요. 그 다음에 max 씨피가 과연, 야, 이거 커졌어, 커졌어. 딱 봐도 커! 화면 꽉 차서. 오우씨. 오, 이게 그, 그렇지. 이게 거대코뿌리지. 오, 씨피 가려버리네, 여러분. 와, 과연 씨피 몇일까? 야, 그리고 진흙의 지진. 난 정확하게 바위를 원했는데, 정확하게 땅 나, 땅 조합 보소? 정확하게 땅 조합이네? <laughs> 여러분, 제가 바위를 원했거든요. 정확하게 반대로 나왔어요. 역시 저예요. 음. 아, 저 이게 굉장히 실망을 했었거든요. 거대코뿌리. 조금 해가지고 저는 글라이온보다 늦게 진화한다고 다짐했던 애입니다. 어. 씨피 다 가리고. 씨피 몇이야? 씨피가, 오, 삼천, 이렇게 봐야 돼. 삼칠이육. <laughs> 삼천칠백이십육. 어, 저 아까 아, 아시다시피, 어, 거대 코뿌리인데 미코상이어가지고, 미니 코뿌리여가지고, 저는 이제 글라이온보다 뒤에 이제 진화를 하겠다라고 다짐했으나, 어, 패치로 인해서 이렇게 진짜 거대해졌습니다. 그리고 해방. 해방이라는 스킬. 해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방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키로수입니다. 어떤 키로수? 파트너. 파트너에 따라서 오십 개 오만, 지금 오십 개 오만이 나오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가 있습니다. 총 네 개입니다. 그래서, 아, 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가 있죠. 어, 그래서 해방이라는 거는, 요거, 지금 이십 킬로미터, 제일 max, 배, 어, 전설들하고 환상의 포켓몬 이십 킬로미터죠. 그래서 캔디 백 개, 십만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어, 얘네들 이제 오 킬로미터짜리는 파트너로 했을 때 오 킬로미터를 걸어서 사탕을 얻는 애들은 캔디 칠십오 개 칠만 오천. 아, 그 다음에, 어, 삼 킬로미터인 애들 대표적인 애가 계령몬이죠. 어, 계령몬이, 네, 그렇습니다. 오만에 오십 개. 그러니까 아까 거대코뿌리가 이제 위치를 했을 때 여기죠. 여기 있으니까 얘도 오만에 오십 개겠죠? 음, 그러면 일 킬로미터인 애들 뭐가 있죠? 갸라도스 같은 게 이제 일 킬로미터니까 얘 만. 네, 만에 캔디 스물다섯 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스타팅. 스타팅은 싹 다, 어, 그거겠죠? 네, 다 만. 네, 싹 다 만이죠. 어, 거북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해방. 해방을 해봅시다. 자, 해방을 하면은 스킬 어택을 하나 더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죠. 두 번째 스페셜 어택을 배우겠습니까? 배워. 자, 저 잘 떴어요. 스톤 엣지 떴습니다. 나이스! 정말 잘 떴습니다. 음. 원래 스킬 하나 뭐 있지? 어, 이게 누르면 바로 뜨네요. 원래 강화했을 때는 이제 강화가 좀 바뀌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강화를 하면 이제 씨피가 나와요. 왜냐면은 천오백, 이천오백, 삼천오백 리그가 있기 때문에 그 리그 때문에 씨피가 이제 맞춰줘야 되니까 다음 어떻게 강화되는지 씨피가 나오고, 그 다음에 파도 타기 피했고요. 근데 만약에 파도 타기가 떴다. 문제 없습니다. 스페셜 기머가 있다면 변경이 돼요. 어, 딱 정해지는 게 아니니까 스페셜 기머 쓰면 되고, 그리고 저는 진지보다는 떨어뜨리기에 스톤 엣지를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진흙 노멀 떨어뜨리기로 바꾸고, 그러면 떨스랑 지진. 그러니까 두 가지 스킬을 다 쓰는 거예요. 어디서 쓸 수 있냐? 체육관 배틀에서 쓰는 게 아닙니다. 예, 체육관 배틀에서 쓰는 게 아니라 레이드나 pvp, 예, raid battle, pvp 배틀, 체육관 배틀을 제외한 그 두 가지 배틀을 했을 시 스킬이 활성화돼요. pvp만 해당이 되는 줄 알았더니 레이드 배틀에서도 이 두 가지가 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아주 달달해요. 음, 그러면 얘도 바로 개방을 해볼까요? 어, 갸라도스까지. 갸라도스 제가 깨물기가 나왔어가지고, 음, 요거.
체육관 배틀도 돼요. 자, 오류가 있었습니다. 체육관 배틀이 된다고 하니 바로 체육관 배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제대로 방송을 보고 계시는군요. 어, 아니, 테스트 좀 해봤어요. 음, 체육관 배틀도 된다. 음, 테스트 좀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위에 이거 여섯 개, 여섯 마리 뜨는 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선택해가지고 바로 한 번에, 어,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 어, 보고 있네요? 보고 계시는구만. <laughs> 자, 이렇게, 어, 밖에 하면 어떻게 뜨는지 한번 일단은 체육관 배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렇게 두 가지가, 어, 반반씩 나와요. 개 지렸다. 우와, 씨, 이렇게 뜨네. 그러면 유피에스가 같이 차죠? <laughs> 대박이다. 그러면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개꿀. 개쩌네. 뭐하지? 굉장히 고민되네. 난 지진 쓰겠어. 부스트니까. 어, 부스트라는 게 또 날씨 부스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맑음이니까 지진을 썼, 썼습니다. 어, 그럼 약구 때 못 써요? 바위 쓰면 돼요. 어, 삽삭이에요. 스톤 엣지 이렇게 골라서 써버려요. 와, 이거 혁명인데 이 정도면? 야, 포켓몬고가 점점 갓게임이 되고 있고, 와, 이건 혁명이다 진짜. 야, 그리고 미코상 아니야. 거대 그 와중에. 아, 미쳤다. 와, 씨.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개쩌네. 와, 개쩐다. 나 도감 들어가 볼게요. 개쩌네. 와, 씨. 혁명인데? 도감 읽어봐야죠. 음, 어떤 느낌인지. 하나 더 할게요. 어, 진화. 음. 오, 나 진짜 감동받았어. 어떻게 뜨나 나 처음 봤거든. 음. 거대코뿌리. 드릴 포켓몬. 바위를 손바닥에 구멍에 채워서, 응? 뭔 소리야? 바위를 손바닥에 구멍, 손바닥에 구멍 채워서 근육의 힘으로 발사한다. 드물게 꼬말도를 날린다고? 이거 구현해줘. 나이언티가 듣고 있어? 이거 구현해줘. 이거 구현해줘. pvp에서 구현해줘.
드물게 꼬마돌을 날리면은 이제 데미지가 두 배 들어가. 이거 구현해줘, 빨리. 빨리 해줘, 진짜. 이거 진짜 혁명이다. 그러면 더 혁명이야. 스톤 엣지 지진이 아니라 갑자기 하나 스킬이 떠. 꼬마돌을 날리겠습니까? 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리고 꼬마돌을 날려. 그러면 이제 스톤 엣지가 데미지가 백인데 이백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지. 이거 구현해줘, 빨리, 진짜로. 개 지리네. 얘 진짜 원래 꼬마돌 던져요? 인성 글렀네. 꼬마돌을 왜 던져?